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모듬전을 좀 해 먹겠습니다. 막걸리 한 잔 탁 해서 먹으려고요. 일단은 모듬전 중에 일단 두부 한 1cm 두께로 이렇게 썰었어요. 수분을 좀 빼줘야 되니까, 수분이 많으면 막 기름이 막 튀거든요. 자, 소금을 톡톡 밑간을 해줍니다. 자, 다음 재료는 참치. 자, 기름을 좀 빼주고요. 소금, 자, 이 정도. 자, 중간에 후추 조금 넣어줄게요. 마늘 조금 섞어줄게요. 일단 계란, 소금. 팽이버섯 물에 씻는 분 계신데 버섯은 안 씻어도 돼요. 예, 원래 씻는 거 아닙니다. 물러집니다. 그냥 대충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밑둥을 이렇게 해서 펴줍니다. 요거는 미리 안 입히고요. 후라이팬에 들어갈 때 그때 계란물을 바로 입혀가지고 들어갈게요. 약간 식감 있게, 예, 이 정도 두께로 썰을게요. 자, 김치 부침개를 해야 되는데 일단 자, 이렇게 하고 국물도 좀 짜주고, 일단은 약간 모듬전 세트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착. 요 참치 부침개 이렇게 해서, 자, 수저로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호박 좋아. 이거 진짜, 아, 나 김치가 제일 기대돼. 이렇게 해서 자, 먹어볼게요. 다대기. 여러분, 이 다대기는요, 제가 만들었지만은 <laughs> 기가 막힙니다. 이렇게 해서 그리고 참치. 참치. 와. 와. 이거는 와, 입안에서 꼭 무슨 육즙 엄청 많은 만두 먹는 것처럼 쫙 물이 터지는데, 와, 맛있다. 이거 진짜 수분이 장난 아닌데 이거. 와, 이 다대기가. 아, 김치. 자, 김치 잘 먹어봐야지. 와, 이 전은요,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놓고 저처럼 <laughs> 바로바로 이렇게 드세요. 헉거리면서 뜨거울 때 이렇게 꺼내서 먹는 게 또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. 자, 온 가족이 진짜 다 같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전 취향에 맞춰서 재료 해서 아무거나 붙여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